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코인입니다. 자, 지금 이제 스택스 같은 경우에 뭐 저도 이제 굉장히 많이 사팔사팔하는 코인 중에 하나인데, 사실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스택스가 떨어지면은 무조건 매수해라가 거의 공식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안 하신 분들은 몰라, 몰라도 예, 최근에 좀 이제 스택스가 좀 재미 보신 분들은 아마 모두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보시면은 일단 이제 스택스 같은 경우에 가격이 하방을 이렇게 길게 치고 나면은 거의 천칠백 원대에서 거의 반등이 나온다라는 게 거의 뭐 공식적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뭐 천칠백 원대가 가장 그 이상적인 이 지지 라인이라고 저는 확인이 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뭐 이제 과거에는 이게 저항대 라인이었고 좀 빠지고 나서 다시 저항을 맞다가 눌림 주고 다시 반등 크게 주고 최대 이천육백 원 이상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사실 좀 아쉬운 건 뭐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택스 코인을 처음에 매수했을 때가 팔백삼십 원 이하에서 저희가 매수를 했고, 그 당시에 잠깐 비트코인 좀 빠지고 막, 어, 스택스 막 횡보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때 좀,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좀 나오긴 했는데, 나오자마자 이놈들이 또 어떻게 알고 제가 또 나왔다라는 게 또 어떻게 신호들을 또, 예, 알았나 봐요. 또 빠꾸없이 그냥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많이 아쉽긴 했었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스택스에 대한 전망이 저는 굉장히 밝다라고 보고 있고, 아직까지도 천구백 원, 뭐 이천 원 이하는 아직까지도 저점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가끔 이런 얘기를 하면 좀 미친놈 소리를 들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과거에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초에 스택스가 미친 상승을 한번 보여주고 천육백 원 갔다가 팔백 원까지 빠졌어요. 사람들이 욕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 이제 주봉상으로 칠 주선과 이십 주선의 골든크로스가 나오면서 여기서 큰 상승이 이루어졌고, 단기적으로 지금 보았을 때는 아직까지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이제 알에스아이가 조금씩 좀 더 빠지고 나서, 예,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스택스 차트적인 분석보다는 지금 앞으로 이제 다가올 나카모토 릴리즈라는 게 있는데, 스택스 나카모토 and 에스비티씨 관련 기술 milestone 및 출시 전략 업데이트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게 작년 십이월 이십일에 예, 우리 지엠 청 형님께서 올린 건데, 여기서 이제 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딱 이겁니다. 지금 최근 들어서 이제 스택스 재단이 굉장히 일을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뭐 모카모토라는 것도 뭐 준비를 완료를 했고, 뭐 새로운 노드까지 만들었고, 새로운 블록 구조까지 업데이트 끝냈고, 또 추가적으로 이제 charity 뭐 이제 더블유에이에스엠, 예, 와즘이라고 하는데 요거까지도 좀 구십오 퍼센트 완료를 했다. 그리고 이제 에스비티씨 입출금 및 어, 지갑 handoff contract까지도 완료가 됐다. 도대체 뭔 개소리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번에 나카모토 릴리즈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예, 지금 이제 솔라나의 큰 장점이 뭡니까? 예, 솔라나의 큰 장점이 속도, 빠른 속도죠. 근데 스택스는 반면에 속도가 좀 느려요, 아직까지는. 근데 속도가 느린데 이 속도를 개선하는, 예, 업데이트가 바로 이번에 나카모토 릴리즈 버전 쓰리입니다. 그게 보시면 이제 클라리넷, 예, 클라리넷을 완벽하게 지원하는 지금 Clarity WASM 기능까지 있고, 피오엑스 포 처리량 향상, 짧은 지연 시간, Charity, 뭐 이제 더블유에이에스엠 뭐 요거 등등이 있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나카모토 성능 향상이에요. 이게 속도를 개선한다는 거예요. 지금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택스가 그렇게 속도가 빠른 편은 아닙니다. transaction 속도가. 근데 이번에 transaction 속도를 상당히 많이 빠르게 어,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일각에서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옛날에 솔라나 초기 단계를 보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지금도 저점이다. 이제 스택스는 만 원 이상까지 갈 거다라는 얘기들을 상당히 주변에서 많이 하고 있고 그만큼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에스비티씨라고 자꾸 얘기 나오는 게 있잖아요. 이게 스택스 비티씨, 그러니까 스택스 비트코인인데 이게 어떻게 쓰냐면 일단은 스택스 코인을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다. 그러면 스택스 코인을 staking이라는 걸 하면 됩니다. 그럼 staking을 하면은 거기에 대한 보상을 스택스로 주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으로 보상을 줘요. 그리고 반대로 비트코인을 staking을, 아니 staking이 아니라 staking을 걸어 놓으면은 스택스를 또 반대로 예, 이렇게 보상으로 주는 그건데, 이게 지금 이제 그 스택스가 이번 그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그러니까 일 분기 때 이 모든 작업을 다 완료를 시킬 거라고 해서 지금 미친 듯이 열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반감기라고 하면은 지금부터 팔십삼 일 정도 남았죠. 거의 뭐 대략적으로 한 삼, 사월 이전에 얘네들이 이거 이 testnet이 끝나고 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첫 번째 하드 포크가 나온다, 나카모토가 이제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것 때문에 미친 상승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 스택스가 좀 빠질 때마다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고, 또 추가적으로 지금 스택스가 유일무이하게 알트코인 중에서는 스택스를 staking하면은 비트코인을 주는 거는 스택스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제 못하는 역할 중에서 이제 그 엔에프티 transaction 속도가 굉장히 느리죠. 근데 그 역할을 스택스가 대신 해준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스택스가 티비엘 이제 증가율, 예, 상위 열 개 프로젝트 중에서 그래도 팔백구십삼 퍼센트나 예, 지금 이제 거의 상승을 했고 투자를 많이 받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더 많이 받았다는 건 이제 파일코인이 일 위고, 그 다음에 이제 톤코인, 코스모스, 퓨전, 쿠지라, 솔라나, 그 다음에 스택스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그 lockup 예치금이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많이 받은 건 아니라고 보고 있거든요. 역대급을 많이 받았다고 하지만 앞으로 이제 나카모토 릴리즈가 예, 출시가 되고 나면은 거기에 대한 확장성이라든지 생태계가 굉장히 활발해질 것을 예상을 한다면은 지금은 아직까지도 저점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고, 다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뭐 네트워크 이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긴 하겠지만 그 이슈가 그리 오래 가지 않았고 바로바로 이슈가 있으면은 얘네들이 바로바로 또 그 부분을 또 이제 개정, 그러니까 뭐 개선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이고 있어요. 근데 스택스를 매수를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 스택스랑 알렉스랑 또 같이 가거든요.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모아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일단 일 차적으로 천칠백 원 이하로 빠지게 되면은 거기서 추가 매수를 할 생각이고, 아직까지 천칠백 원 이하로 빠지지 않는다면은 아직까지 추매를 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먼저 말씀드리지만 이제 알에스아이가 현재의 지금 과매수 구간에 도달했기 때문에 이게 굳이 지금 과매수 구간에 도달한 걸 우리가 좀 비벼보는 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더 내려갔을 때 칠십 포인트 이하로 내려갔을 때 저는 어, 매수를 할 준비를 할 거고, 그리고 주봉상으로 또 엠에이씨디가 데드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또 보이고, 그리고 이제 매수보다 매도가 조금 더 압도적으로 올라와 있고, 또 추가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stochastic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stochastic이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구간에서 좀 빠지려고 한다라는 걸 봤을 때 일단은 지금 진입하는 게 그리 좋은 진입 타점은 아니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눌림 줬을 때 어, 상승 추세를 타고 있는 대략적으로 뭐 이제 진짜 많이 빠지면 천이백칠십팔 원대까지도 빠질 수 있겠지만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 진짜 많이 빠져봐야 한 천오백 원에서 천육백 원 요 구간대까지 빠진다면은 여기서 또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어, 목표가 오천 원 이상까지 한번 가져가 볼 생각이 충분히 있습니다. 지금 뭐 보시면 스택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도 의심이 될 거지만 과거의 패턴을 보시면은 단기 상승 주고 눌림 주고 단기 상승 주고 이런 식으로 눌림 주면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눌림 주고 올라가면은 대략 이제 삼천구백 원, 또 여기서 눌림 주고 또 올라가면은 오천 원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스택스를 좀 모아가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멤버십도 운영하고 있는데 뭐 이제 무료로 단톡방 그냥 소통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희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되는데, 저희 단톡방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총 오백삼십오 명이 있습니다. 뭐 물린 분들, 뭐 이제 뭐 코인 현물이라든지 이런 거 물린 분들 상담을 좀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만 보신다면은 뭐 일단 이렇게 하락장이 뭐 확 찾아올 때 어떻게 대응하기보다는 기다리는 게 일단 좋다. 왜냐면 앞으로 반감기가 다가올 날이 이제 백 일도 안 남았고 팔십 며칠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무조건 대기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톡방에 혹시나 관심 있는 분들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기존에 이제 김코인 채널은 이제 저 혼자서 운영하기에 너무 좀 버겁기도 하고 수익도 안 나오고 해서 이제 회사랑 같이 합병을 해서 같이 운영하기로 했, 했거든요. 그래서 요 채널은 이제 회사에서 운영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이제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트레이더 형님들도 있으니까 이 트레이더 형님들의 그, 어, 뭐 뉴스 브리핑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예, 수시로, 예, 이렇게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뭐 입장하는데 뭐 비용이 든다거나 이런 거 없고요. 영상 하단에 링크 있으니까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숫자 삼 번 클릭하시면 될 것 같고, 아, 나는 여기 단톡방보다 김코인, 예, 멤버십에 들어가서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예, 김코인 멤버십 대주주나 건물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일단 스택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관련해가지고 스택스에 대한 전망도 제가 이제 틈틈이 공유를 드릴 테니까 관련해가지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단톡방, 어, 저희 회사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 아니면 댓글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빠르게 입장 가능하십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